황성공원 저녁 맨발길입니다. 오늘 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주말의 토요일 저녁입니다. 모두들 한 주간 각자의 위치에서 수고하시고 또 이 사회에 기여도 하시고 가족과 또 회사를 위해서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수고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맨발 걷기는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운동이라고도 합니다. 매일매일 해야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그래서 피곤하면 맨발로 걷고 쉬자. 날씨가 살살하니까 맨발로 걷고 쉬자. 몸이 찌부둥하니까 맨발로 걷고 푹 쉬자. 이렇게 마인드의 전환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건강은 박한 식물에서 영양이 나오고 달고 또 그런 곳에서는 영양이 아니라 독이 대부분 나옵니다. 지금 단 음식 때문에 몸이 망가지고 있는 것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아파도 우리나라는 감기에 걸리면 항생제가 꼭 들어갑니다. 근데 서양에서는 항생제를 남용하는 것을 굉장히 또 안 좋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들 인식 자체가 좀 더 심해질까봐 감기 걸리면 무조건 항생제 넣어주세요 하고 또 환자들도 이야기를 하고 의사 선생님들도 그걸 넣어줘야 또 환자들도 안심을 하고 하니까 항생제의 오남용으로 항생제에 대한 면역력이 생겨서 병이 잘 낫지 않는 사람들이 지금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초적인 기초적인 또 대사 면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오래도록 건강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하면 맨발로 걷고 쉬자, 또 몸이 찌부둥하면 맨발로 걷고 쉬자 이러면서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 약간 몸을 거칠게 이렇게 불편하게 조금은 그렇게 다루어야 이 몸도 면역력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음식도 너무 하얗게 갈아버린 또 살 말고 백미 말고 약간 거칠게 빻은 현미 좋고요.
또 터벅터벅한 보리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입에서 씹어야 하는 불편함도 있지만 그것을 씹어서 침과 섞이게 이렇게 한참 하다면 그 거친 보리에서 단맛이 풍겨져 나옵니다. 그래서 좋은 약은 몸에는 서나 입에는 서지만 몸에는 답니다. 그러나 해로운 약은 입에는 달지만 속에 들어가면 서게 됩니다. 그래서 채소 같은 것도 좀 가능하면 생것으로, 신선한, 수분이 풍부한 신선한 날채소로 드시고요. 그래도 몸에 너무 무리가 오신다 싶은 분들은 살짝 데쳐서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가능하면 날것으로, 생것으로, 생야채로 드시고요. 또 삶아서 드시면 좋은 야채들은 또 살짝 데쳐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고기도 그냥 기름에 지글지글 튀기거나 기름에 굽거나 이런 것들은 AGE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몸에서 빠져나가지 않는 독성이 쌓여서 그것이 몸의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 되기도 한데요. 고기는 드시되 삶아서 드시면 됩니다. 물로 한번 우려내고 깨끗한 물로 다시 한번 가볍게 삶아서 또 물로 씻어내고 깨끗한 야채와 마늘과 또 양파나 고추 이런 걸로 쌈을 싸서 이렇게 드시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또 동물성 단백질도 해로운 것은 아니니까 그렇게 건강하게 깨끗하게 드시면 건강에 참 좋습니다. 그리고 땅도 이렇게 거친 땅을 맨발로 걷잖아요. 조금 불편합니다. 하지만 약간 살살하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항상 불편함 뒤에 편한 것이 숨어 있습니다. 학창 시절에 공부하는 것이 좀 불편하고 남들 운동장에서 뛰어놀 때 또 도서관에서 독서실에서 하는 게 좀 불편하죠. 하지만 꿈이 있는 사람들은 그걸 이겨내고 또 견뎌내더라고요. 그래서 사회에 나가서 또 다른 분야에 성공하는 사람들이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불편함, 그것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겠다 하는 이런 시대입니다. 현대에는 편한 것 투성입니다. 리모컨만 누르면 금방 채널이 바뀌죠.
그리고 클릭하면 금방 음식이 배달되어 오죠. 언제든지 먹을 수 있고, 언제든지 입을 수 있고, 언제든지 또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편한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오히려 고립되게 하고 또 몸을 병들게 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맨발 걷기가 좀 불편하고 또 어떤 데는 춥고 그렇지만 불편함을 즐기자. 불편함 속에 또 아주 좋은 것이 들어 있을지 누가 압니까? 그래서 이 발바닥에 체중을 실어서 맨발로 걷는 동안에 지압이 확 되면서 인체 각 장기의 혈액순환이 왕성하게 이렇게 됩니다. 또 며칠 전에 댓글에 겨울에는 빨리 걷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걸어야 좋습니까? 하고 질문하신 분이 계신데요. 그래서 이렇게 답변을 해드렸습니다. 맨발 걷기의 어싱의 효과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어싱 시간이 중요합니다. 얼마나 발이 흙과 붙어 있느냐. 그래서 자유전자 이동이 그만큼 많아지겠죠. 그리고 얼마나 넓은 면적으로 발을 땅에 딛고 있느냐. 그래서 발가락 끝으로 땅과 접촉하는 것보다 발바닥 전체가 닿는 게 낫겠죠. 그리고 수분입니다. 수분이 얼마나 많으냐에 따라서 자유전자의 이동, 그 활성산소 중화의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면 염분입니다. 그 바닷물이 어싱 효과가 좋다는 이유가 염분이 있으면 전하의 이동이 더 활발하기 때문에 활성산소의 중화가 더 빨라집니다. 그러나 내륙에 사시는 분들은 염분을 접하기가 쉽지 않죠. 인위적으로 소금물을 뿌려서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수분이 많은 곳, 그리고 가능하면 발이 시려우면 몰라도 천천히 땅과 접촉하는 시간이 또 길면 좋겠죠. 그리고 발바닥 전체가 천천히 닿아서 또 호수도 큰 파이프로 물을 보내는 것과 작은 파이프로 물을 보내는 것과 차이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해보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러나 겨울에 너무 춥기 때문에 너무 천천히 걸으면 춥습니다. 그래서 발이 다치지 않도록 안전하게 하면서 약간 속도를 내서 몸의 열을 너무 빼앗기지 않도록 그렇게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를 하고 나면 겨울에는 발이 얼었다 식었다 또 따뜻해졌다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포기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그것을 계속 하다 보면 하고 나면 발이 떳떳한 느낌이 저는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종일 발이 떳떳한 느낌이 들어서 그 느낌이 좋아서 추운 날 오히려 더 맨발 걷기에 또 집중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겨울에 눈이 오면 어김없이 눈밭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너무 추운 날에는 얼음장 같은 눈 위에서 그렇게 오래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너무 오래 있어도 안 되고요. 짧게 짧게 있다가 또 내려오고 있다가 내려오고 그걸 반복하거든요. 슬리퍼를 신고 가면서 그렇게 하면 또 적응할 수가 있고요. 또 너무 추울 때 금지해야 될 분들은 당뇨가 심하시거나 말초신경장애가 있으시거나 그래서 감각을 잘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은 너무 무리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기 체질에 맞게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하시고요. 그런 분들은 좋은 땅에 날씨가 가장 따뜻한 하루 중에 포근하고 햇살이 비치는 그때, 겨울도 늘 춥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잔잔하고 일기를 보시고 아, 이럴 때 가면 좋겠다 하면서 햇살을 맞으면서 가볍게 맨발 걷기. 여름에 1시간 2시간 하셨다면 겨울에는 1, 20분 정도로 줄여서 하셔도 꾸준히 맨발 걷기는 멈추지 말고 이렇게 해보시고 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겨울 맨발 걷기를 경험해 본 사람과 또 겨울을 건너뛴 사람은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 발이 겨울 동안 어떻게 적응을 하고 내 신체가 겨울 동안에 어떻게 적응을 하는지 그것을 스스로 관찰해 보는 것도 나름의 재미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말초 신경이, 말초 혈관이 수족냉증이 있으신 분들은 따뜻한 날을 택해서 먼저 신발을 벗고 맨발로 하지 마시고 또 양말을 신고 먼저 지압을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걸어만 가도 양말을 신어도 지압 효과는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지압을 해도 혈액순환이 왕성하게 되는 효과는 맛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보시고요. 그래서 또 양말에 바닥에 구멍을 한 개 정도 뚫으면 땅과 접촉하면 그것도 어싱이 됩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너무 추위를 많이 타는 분들은 처음부터 맨발로는 하지 마시고 신발 신고 좀 걷다가 잠깐씩 맨발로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황성공원에 왔는데요. 이제 집에 가야 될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추운 겨울이 바로 목전에 왔습니다.
이 가을 아직 더 춥기 전에 맨발 걷기 꾸준히 하시면서 올겨울에는 이 맨발 습관을 또 잃어버리지 마시고 조금씩이라도 연결해 가서 따뜻한 봄을 맞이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팅!